손안에서 즐기는 짜릿한 승부의 세계 이공이공 카러플 소나타 엔나인컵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수현입니다.
어,
먼저 직장인부 결선 방식입니다. 본선 때와 마찬가지로 삼 라운드 이 선승제로 진행이 되지만 차이점이 있습니다.
노익이 나오네?
바로 일, 이 라운드가 각각 다섯 개 트랙을 사용하는 오선 삼 선승제로 진행된다는 점인데요. 양팀이 일 대일 동점이 됐을 경우에도 본선 때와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오늘 무대 자체가 선수들에게 굉장히 일반적인 환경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적응하는 선수가 쭉 달려나가면 포인트 많이 획득할 수 있죠.
오, 트윙클 치고 나와.
일단 트윙클이 위쪽으로 많이 올랐는데 램공도 바로 붙었어요.
정말 좋은 정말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선수들이 평소에 뭐 책상 위에 카, 어, 올려놓고 한다던가 기기를
활력.
음.
혹은 들고 한다던가 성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과연 이 현장에서의 적응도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사실 카러플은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이거는 당연히 적응해야 되는 거예요, 선수들은.
그렇죠?
택시 뒷좌석에도 가능하고 아버지 운전하실 때 옆에서도 가능합니다.
드랩.
지금 사 위 이후에 약간 허리라인이 끊어져 보이긴 하는데 일, 이 등 싸움이 치열한 상황에서 배가 거기다 신동희 런민기 선수도 멀진 않습니다.
아, 램공 빌드 달라, 살짝.
어, 근데 런민기의 독주가 현재까지 만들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와, 시원시원하다.
신동희도 마찬가지고 베가가 삼 위 위치에 있는 가운데 트윙클이 끝까지를 현재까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야, 역시 선수들이 실수 없이 안전하게 가자는 마음으로 가고 있어요.
이거 봐, 모른다니까, 이거.
아,
생각보다 라인을 날카롭게 안 파거든요.
이게 거기다가 빌리지 고가의 질주는 선수들끼리 막 영 점 일 초 싸움입니다.
오!
네트워크로
우와, 런민기
아!
봤을 때는.
올라왔어.
날카롭군요, 런민기!
방금 오 등, 오 등이었는데.
그리고 런민기 선수가 특히 빌리지 고가의 질주가 거의 시그니처 트랙이기 때문에 확실한 자신감 보일 거거든요.
미쳤네.
가속받는 타이밍에 정확한 라인을 노려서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드래프트만 받을 수 있으면 역전 가능하니까요.
하지만
램공이 붙었습니다. 아, 순식간 런민기를 뒤쪽 밀어내면서 이 위까지 회복. 그리고 베가도 런민기를 타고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어 거기다가 트윙클 선수가 실수 없이 잘 가다가 처음으로 실수가 나왔는데 약간 치명적인 실수가 돼버렸고요.
상위권은 지금 정해졌어요. 이 넷 중에 하나야. 사고 없으면.
슬립스트림 붙어있다 런민기가 위쪽으로 쓰고 올라갑니다. 램공 붙어있고요.
자, 하지만 램공 선수가 뒤에서 기가 모인다면은 드래프트 타이밍 되는데 라인 블로킹 했고,
되나요?
쭉 잘 끌었는데 부스터가 이제 어떻게 보이는지까지 봐야 됩니다.
상위만 들어가도 안전빵, 일단.
어, 런민기가 다시 한번 위쪽으로 치고 올라오죠.
와, 이거를?
와! 안쪽 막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와, 야, 이거
완벽합니다.
런민기와 램공
진짜 놀랍다.
중반
나 간만에 카러플 대회 보면서 진짜 재밌는 것 같아.
출발했습니다. 아, 출발해서 약간 얽히는데요.
이거 나만 재밌는 거 아니죠?
네, 좁아지기 전까지 빠르게 앞쪽 먼저 치고 나가야 됩니다.
자,
아니면 뒤쪽에서 우당탕탕 한번 할 수 있거든요.
이거 헤어핀, 헤어핀에서 밀리면은 거의 지금 따라잡기가 쉽지 않은데 초반에서 램공 선수가 워낙 잘 버텨내면서 경기 운영 좀 쉽게 풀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번,
록시에게 바로 붙어있는 램공입니다.
와, 미니맵 봐. 미니맵 지렁이야.
아, 한 번에 쭉 잘 끌었고 여기서 안전하게 잘 들어가야 되거든요.
와.
자, 뒤쪽인 신동희와 좀 라이가 얽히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록시가 수비해내지 못했죠.
아,
램공이 올라갑니다.
네, 칠, 팔 위가 좀 크게 걸렸기 때문에 트윙클과 런필모가 아래쪽으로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 꼬였어. 나,
그리고 신동희 선수도 첫 경기에서 성적 자체가 썩 좋지 못했었기 때문에 약간 이번 경기에서는 최소한 단상 위에 올라가고 일, 이 등 해야지 이 인전까지 갈 수 있겠다는 생각할 거예요.
오, 동이 좋아. 얘가 일부러 박았다.
어, 몸싸움을 램공과 아주 살벌하게 하는데요, 신동희 선수.
램공 선수가 지금 아예 몸싸움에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무리해서 틀어막는데 잘못하면 이러다가 이 보다 삼 위, 사 위, 오 위가 먼저 달라붙을 수도 있어요.
참, 아, 이, 아, 램공이 이거, 아, 램공 이 최상위죠?
근데 램공이 끼긴 했는데 신동이가 머리 달라나지 못했거든요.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맞아요. 딱 그거거든요. 일, 이 등이 조금 멀리 도망가는 거 아닌가 싶었었는데 몸싸움하면서 램공 선수가 빌드가 많이 꼬였고
어, 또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신동희 선수가 도망가고
올라왔어, 런민기.
오?
실화냐?
갑자기 런민기 선수가 올라옵니다. 그렇지만 배가 와!
안 되죠? 어, 런민기 칠 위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것도 대단합니다만 베가도 놓치지 않고 있어요, 이 승부를.
아, 올라가는 게 쉽지 않아. 맵이 좁아서.
램공 선수도 여기서 어떻게든 내가 일 위 해야겠다는 마음이 앞서 있기 때문에 좁아지는 구간에서 좀 무리하게 들어가다 큰일 날 수 있거든요.
맞아요. 이게 베가 선수도 카러플 초반 시즌에는 초창기에는 국대로 뽑으라면 일 구대 뽑히던 선수거든요.
걸렸어요.
그런데 뒤쪽에 다시 한번 런민기와 싸움을 펼칩니다.
와, 사고 작살난다. 진짜 미쳤다, 수준.
삼 위, 사 위 계속 밀리고 있는데 런민기가 삼 위까지 회복, 램공은 이 위.
와, 라인이 안 열렸거든요.
와, 라인.
안 열렸는데 뚫고 나갔어요.
그리고 그리고 일, 이 등이
밀고 갑니다.
와, 이거를 또 붙어?
조금 싸우면서 라인 열리니까 런민기 선수가 조금씩 파고들거든요.
자, 이러면 일 위 밀어주는 건데요.
어, 어, 진짜 일 위 밀어주는 건데.
신동희 선수와 런민기 선수가 이렇게 빠, 어, 이렇게 싸우면 램공이
램공 확정인 것 같은데. 드랩 되나?
신동이, 신동이 약간 부스터 게이지 모자라서 타이밍 좀 보았던 건데 자, 감속 관리 봐야 될 것 같아요.
유리하죠.
아, 실수!
아, 부댔어, 부댔어, 부댔어.
어, 런민기가 지금 부스터가 좀 괜찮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올라갈 수 있나요? 일단 램공, 램공, 램공이 그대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일, 이, 삼. 와, 램공, 램공.
램공은 역시 대은지
아주 안전하게 램공 선수가 들어왔고 상대방과 몸싸움이 걸리.
램공이 이 맵 일 위였던가 그래요. 램공, 신동이, 런민기 일, 이, 삼? 가 좀 덜하지 않나요?
출발했습니다.
처음에 여기서 부스터 사용하고 만약에 두 개 먹기가 되면 그 다음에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데 쉽지가 않죠.
어, 여기가 좀 심하고. 어.
뭉쳐가다 보니까.
그리고 선수들이 정말 그동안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이제 정말 대회라고 부를 수 있는 그 레벨이 된 것 같아요.
아, 잘 들어왔다, 런필모. 부스터 하나 있어.
자, 런민기가 이번에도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좀 차이를 많이 벌리면서 자, 방금 전에 대한 약간의 그 아쉬움을 좀 덜 전하고 있는데, 아, 근데 이 위권이 굉장히 치열해요.
아, 정말. 그리고 런민기 선수가 긴장 풀리기 시작하면은 여기서 손 안 떨고 그냥 본선 때처럼 퍼펙트 계속 가는 그런 경기력을 갖고 있는 선수거든요.
라이 런필모가 지금 잘 풀렸어.
앞쪽, 예, 앞쪽에서 런민기 선수가 진짜
다른, 네.
부스터 쓰, 쏘, 쓰는 소리가 안 나고 무한 부스터 소리 나는데?
긁기만 않으면 뒤쪽에서 싸우다가 우당탕탕해서 일 위 그냥 유유히
이게
아, 이거 부스터 끊겼다.
사라지는 그림 나올 것 같아요.
지금 갈 길 바쁜 라이 선수와 런필모 선수가 둘이서 이렇게 이 등 싸움을 치열하게 하면은 사, 오 위권이 이런 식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 등을 본 건 록시 선수가 돼버렸죠.
아. 록시 간만에 선두권.
와, 록시 선수가 지금 포인트 못 먹어서 그렇지 라인 예술이네요.
록시가 한 번에 런필모와 신동이 뭐 라이 몇 명 선수들을 타고 넘어가면서 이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일 위인 런민기와의 차이는 좀 있습니다만 뒤에 있는 선수들과의 그 격차를 좀 벌려놓고 있어요.
초반 선두권 싸움을 하던 런민기 램공 선수 중에 런민기 선수는 지금 웬만하면 무조건 일, 이 등권 갈 것 같고요.
와, 오히려 이 맵이 차이가 나는구나. 드랙 거리도 안 되잖아 이거 민기한테.
실수 한 번 있어도 상대적으로 램공 선수가 포인트 획득하기 좀 힘든 하위권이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이 이 위권 싸움 합류가 될 겁니다.
Another level 이라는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군요, 런민기는.
네. 일 위와 이 위의 격차가 미세하게 좁혀지고는 있는데 런민기 선수가 너무 깔끔하게 압도적으로 주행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러면 록시 선수가 마음이 급해져요.
그렇죠. 원래 여기서부터 조금 조금씩 감속 구간이 되고 좁혀져야 되거든요.
맞아.
록시 선수도 그걸 알 텐데 무리를 해서 따라가기에는 혹시 실수가 여기 이런 데서 지금 살짝 밀렸어요.
아,
아,
네.
걸렸죠.
속도가 한번 확 좀 죽었습니다. 이 라인은 아주 기가 막히게 탔습니다만 일단은 그 뒤에 있는 런필모에게 어느 정도 좀 기회가 좀 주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그래도 그나마 다행히 록시 선수도 알았어요.
야, 진짜 미쳤다 이거 진짜.
아, 내가 지금 라인 흔들렸구나.
할 말을 잃게 만드네.
음.
그래서 사고 회복을 할 수 있는 차라리 부딪히는 라인으로 가버렸고 이 등
야, 이거 말이 되냐?
결국은 런민기 들어오면서 록시, 런필모가
유지 좋았습니다.
록시 런필모 이, 삼.
들어옵니다.
그리고 램공 선수가 지금 칠 위로 들어온다는 얘기는
이렇게 되면 약간 점수 변화 있죠?
출발했습니다. 현재 런민기와 램공이 이십 포인트를 넘어가는 상황이고 나머지는 지금 할만해요.
아, 지금 부스터 한 번 모아야 되는 과정에서 선수들이 많이 부딪혔기 때문에 손해가 막심했어요.
그리고 램공 선수가 라인 블로킹 잘해주면서 약간 불안할 수도 있었던 거리 차이에서 치고 나갔는데 오히려 갑자기 런민기 선수가 드래프트 타이밍 잘 이용해주면서 올라옵니다. 또
앞에 두 명 있으면 너는 나의 징검다리라는 느낌이에요,
아,
어, 사고 많이 난다.
런민기는.
거침없네요. 자신감 붙었어요. 약간 빌드도 많이 꼬이긴 했는데 실수는 있었지만 주행은 자신감 있는 딱 그 모습이죠.
램공 선수도 몸싸움에 있어서 자신감이 확실히 있습니다.
와, 여덟 명이 어떻게 이렇게 다 붙어가냐? 실화냐 이거?
연습량이 충분하기 때문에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를 바탕으로 밀어붙이는 거예요.
화면 렉.
아, 신동이도 위쪽으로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번엔 베가가 올라옵니다. 아, 베가가 글쎄요, 긴장감 때문인지 현재 십일 포인트에 묶여 있는데요.
미니맵 봐요, 미니맵.
근데 원래 베가 선수가 진짜 이게 단순 주행으로만 보자면 거의 천상계 일 티어인데
지렁이야.
음.
잔실수가 좀 있는 게 아쉽다라는 평가가 예전부터 좀 있었거든요.
네.
아, 신동희 선수 마음 급한데 런민기가 그냥 툭 쳐버렸어요.
모르겠다 이거. 이번 판 모르겠는데.
앞으로 어, 가속을 받지를 못했죠.
어? 근데 진짜 대단한 여덟 명이 모이긴 했네요.
아, 박았어.
지그재그에서 이 정도로 붙어가는 건 정말 흔치 않은 일인데 카러플에서
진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베가는 먼저 치고 나가죠.
어, 트윙클 좋아요.
치열합니다.
베가 트윙클.
그리고 트윙클도 가능성 있는 선수예요.
맞아요. 지금 아직 포인트 싸움이 되는 선수들이 이번 트랙에서 만약 일, 이 등 정도로 가버리면 이거 램공 선수가 약간 복잡해질 수 있어요.
런민기 사고 크게 났어. 지금 팔 위야. 이렇게 되면 몰라요. 이대로 들어가면.
그리고 런민기 선수도 팔 등이면은 안심할 수 없습니다.
오락가락하면서 일단 육 위까지 올라왔습니다만 전반적인 순위 자체가 아래쪽으로 좀 떨어져 있고 트윙클이나 베가, 신동이 아, 지금 상위권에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을 만한 선수들이 지금 상위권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일단은 드래프트 받을 수 있는 거리까지 쫓아가는 게 급선무인데 신동희 선수는 여기서 싸우려고 하지 말고 트윙클 선수에게 드래프트 받아서 역전하는 그림을 노려야겠습니다.
그렇죠. 이 세 명이 만약 일, 이, 삼 등 그대로 간다라고 생각하면 포디움에
동희는 여기서 노련미 보여줘야 될 것 같다.
어?
올라가면은 결국 세 명이 이십 포인트대로 가버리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마지막 경기에서 진짜 난리 날 겁니다.
아, 트윙클도 진짜 엄청 잘하네.
어, 실수!
자, 가속 받을 수 있죠?
베가 실수!
어, 베가 실수. 아, 이거 컸다.
확실히 중요한 구간에서 실수가 좀 나올 수밖에 없었고 그럼 뭉치죠. 일, 이, 삼 등.
근데 신동이도 날아갔어요.
신동이도 박았어.
그 사이 램공 올라갔다가 뒤쪽으로 다시 하려고 런민기가 삼 위 갑자기
여기에 휘말렸던 건 신동인데 그래도 약간 지금 회복을 했고 베가 트윙클 그래도 일, 이 등 할 것 같은데요.
<laughs> 뭐야. 언제 올라왔어?
아, 인코스 철벽처럼 잘 막아줬고 거리가 어느 정도 벌어졌기 때문에 일단 베가 선수는 안전하네요.
일, 이 등 확정.
끝날 때 베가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트윙클, 런민기가 또다시 podium finish.
와, 팔 위였는데 삼 위까지 올라왔어, 런민기가.
야, 진짜 이거는 몸싸움에 대한 자신감인 것 같아요.
이거 미친놈 아니야? 너무 잘하는데?
물론 이제 다른 선수
출발했습니다.
바로 시작.
깔끔하게 이 동률 상황에 걸린 이십일에서 이십이 포인트 선수 중에 일 등이 나오면 그 선수가 가요.
아, 이 맵 진짜 어려운데.
그건 깔끔합니다.
트윙클, 아, 신동이, 베가, 램공까지.
네.
네, 그리고 확실한 건 런민기 선수도 이 인전 확정인 거고요.
네.
자,
문제는 다른 선수들, 뭐 런민기 선수라든지 록시 선수, 뭐 런필모 선수 이런 선수들이 일, 이, 삼 위를
인기가 확정이야? 칠, 팔 위 하면은 확정 아니지 않나?
자,
기록하고 그 하위권을 어,
확정인가? 아, 일, 이 점 차는 확정이겠다.
여기 자, 와, 여기를 선수들이 그냥 무난하게 가고,
줄줄이 먹었을 때,
와, 진짜 여길 무난하게 가네.
그러니까 지금 다른 것보다 문제는 마지막 트랙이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이라는 거거든요.
몸싸움이 있는데?
그렇죠.
언제든지 실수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밀어버리고.
어, 밀었어.
램공을 밀어버린 건 근데 런민기, 런민기도 그냥 이런 식으로
사고.
어!
아, 민기 꼬였고.
편하게 가고 싶지 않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사고 났네요.
어?
회복했어, 근데.
램공 신동이의 싸움!
어, 이러면 누가 가죠?
자,
이러면 이 둘 중에 한 명이 갈 수 있겠죠.
일 포인트 차이로 램공 선수가 이십이 포인트로 앞서고 있거든요.
와, 여기서 부스터를 채우네?
자, 일, 이 등 싸움 봐야 돼요. 신동이는 진출하려면 역전해야
어, 약간 라인
어, 드래프트
됩니다.
잃었어요.
붙는데, 이거?
램공이 잃었습니다. 이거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요. 이 정도면.
일, 일 등 하면은 일 포인트 차이, 이 포인트 차이로 이기거든요.
어, 부스터 말린 것 같은데, 램공?
이 포인트 올라가거든요.
신동이,
일부러 안 썼나?
자, 신동이, 신동이,
신동이, 신동이 라인 좋아요. 신동이
어, 보여주나?
라인, 갑자기 마지막! 과연 램공이 마지막!
이,
램공 되나요?
램공!
이 두 명 중에
밀렸어요, 밀렸어요.
자, 혹시 몰라요.
이기는 선수가 가요.
마지막에!
이기는 선수가.
신동이 그대로 들어갑니다.
와, 신동이가 가는, 이러면 신동이가 가지.
아, 신동이 램공 아슬아슬한 싸움.
야, 이거 진짜 명승부였네요.
민기랑 신동이 싸움이 된 거예요, 이러면.
와. 역시 이 트랙은
양 선수 경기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라운드 트랙은 노르테유 익스프레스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노이.
그 트랙 지금부터 달려보시죠. 일, 이위를 차지하면서 이 라운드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최종 결승은 삼 판 이 선승제로 일 대 일.
이제 최종 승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플러스!
출발했습니다.
정말 전국에 있는 수많은 베테랑들이 이 장면을 보고 있을 것 같은데
네.
아, 개토 나와.
소나타 엔 나인을 타고 이 두 명이 진검승부를 향해 달립니다.
어쨌든 거리가 많이 벌어지면 안 돼요. 그러면 의미 없습니다. 신동이 뭐 런민기 뒷골목 아마 뒷모습만 보다 이제 끝나게 생겨요.
속도로만 따지면 런민기 선수가 미세하게 앞서겠지만 신동희 선수가 뒤쪽에서 드래프트 받을 수 있는 거리만 유지하면서 따라간다면 분명히 좋은 기회가 열릴 거거든요.
아, 말렸. 나갈 것 같네.
결과적으로 마지막 이 라운드 일 대일 전에서는 그러니까 운동장형 트랙보다는 이런 난이도 있는 트랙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일 대 일은 잔사구가 없어서
B급 한 번 실수하면 못 따라가 버릴 수도 있어요.
신동이가 좀 많이 붙어주긴 합니다만 여전히 이 거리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신동이.
오늘 런민기 선수의 컨디션을 봤을 때 치명적인 실수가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좋아 보여.
결국엔 신동희 선수가 지근거리까지 붙어서 툭툭 건드리면서 실수를 유도를 해야 될 겁니다.
어, 진짜 좋아 보여.
자,
아, 많이 붙긴 했는데 어 이런 거, 아 이거
아!
아.
아픈데요.
이러면 끝까지 못 따라갈 가능성 충분히 생겨요.
터보 신동희 선수도 혹시 모르니까 부스터 하나를 더 챙겨가면서 계속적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앞에서 런민기 선수가 정말 실수 한 번 정도는 할만하지 않나 이런 생각하는데 실수가 없어요.
어, 붙었다. 잘 붙었다, 그랬대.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신동이만 왜 보시냐? 우리도 런민기 좀 보여달라. 그럴 필요가 없어요. 런민기를 앞으로 보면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와.
워낙 오늘 압도적으로 무결점 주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동희 선수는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적의 라인으로 가장 강렬한 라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약간 멀어요.
아, 또 박았어. 아니, 컨디션 안 좋아 보인다, 동이가. 아, 끝났어, 이거는.
어, 근데 어, 지금 뒤쪽에서 신동희 선수가
어? 어?
어!
실수가 좀 있었고 잘 가고 있어요.
걸렸죠? 어!
지금
어!
어?
런민기 선수는 실수가 없어요.
네.
런민기.
자, 이거 화면상으로만 살짝 그렇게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방금?
그렇죠.
보였습니다.
네.
자, 이게 정말 원통 구간에서도 구간 기록이 너무 빨랐었고 런민기 선수가 이 정도로 실수 없이 간다는 건 설마 마지막에 부스터 좀 못하고 떨어지느냐?
옵저버 오류인가? 가슴 엄청 뛰어. 이럴 때.
글쎄, 오...
칠백이십 도 턴을 해도 여유 있을 정도입니다.
옵저버 오류가.
그러니까 런민기가 너무 빠르니까 잔상만 남은 거잖아요.
네.
와,
런민기 승!
그 잔상이 이 정도면 런민기가 그대로 들어옵니다. 첫 번째 트랙.
순간적으로 그...
하긴 뭐 전 프로게이머 출신이니까.
출발했습니다.
진짜 이게 만약에 신동희 선수가 이제 런민기 선수랑 워낙 친하니까 만약에 여기서도 무난하게 그냥 져버리면은 런민기 선수가 운전하는 소나타 N라인 그냥 항상 옆자리에 그냥 타는 느낌으로밖에 못합니다.
자, 초반부터 사실 신동희 선수가 조금 더 앞쪽에 있으면서 상대방 라인 블로킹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 기회를 또 놓쳤어요. 이제부터 진짜입니다.
뭐 어쨌든 이 두 명 선수 말씀하신 대로 친하기 때문에 운전석이었냐 보조석이었냐 그 차이인데
그래도 된다 이거.
그렇죠.
지금 신동 현재까지 보조석 쭉 앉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번에는 이겨줘야 돼요.
보, 보조석에 집 지어버리면 안
분위기를 만들어줘야죠.
잘 들어왔다.
되거든요. 보조석이 익숙해지면 안 됩니다. 운전석으로 가야죠.
가나요?
아, 굉장히 과감하게 잘 들어왔기 때문에 런민기 선수도 살짝 긁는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었죠.
와, 잘한다 진짜.
이렇게 경기해야 됩니다, 신동희는.
신동희 선수는 본인이 앞에서 일 등 주행보다, 아 지금 근데 게이지가 안 모였는데
아, 부스터 못 채웠어.
아, 모자라요.
이게 약간 찰 수 있나요? 헤어핀 전에?
붙어서 일단은 붙는 상황에서 한번
이거
아니에요.
떨려줬는데 아, 게이지 없는 상황에서
아, 모자랐어요.
아
신동이 먼지
이게 신동희 선수도 약간 무리하려다가 하필이면 거기서 그러니까 모으려다가 감속이 돼버렸고 런민기 소나타 N라인을 향해 달려갑니다.
하하, 이거는 참,
이러면
끝내버릴 수 있으니까요. 런민기 선수가 정말 압도적인 주행으로 아예 추격을 허용하지 않을 정도로 달리면 됩니다.
타임 어택 모드입니다. 런민기는 타임 어택 모드입니다. 지금 편안하게 달려나오고 있습니다. 언제나처럼 앞에는 아무도 없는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런민기예요.
아 진짜 지름길 있는 맵은 너무 치명적이다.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는 아직 황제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런민기 선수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거의 대관 입구까지는 갔어요.
너무 차이나. 이거 너무 차이나 진짜.
물론 아직도 허험나는 길이 남아있겠습니다만 적어도 최초라는 그 타이틀 달수 있거든요.
아직 뭐 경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만
런민기는.
오늘 결선에서 정말 모든 면이 완벽한 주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겠죠. 그래도
빠르고 단단하고 그리고 과감하기까지 한 런민기 선수의 주행이네요.
네, 런민기 선수도 사람이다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정말 조금의 실수는 있었는데 여기서 떨어져도 떨어져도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왠지 세레모니 할 것 같은데. 아, 아 부스터 못 채운 게 아까 너무 컸다 동희가.
그렇잖아요. 현재는 익사이팅하고 다이내믹하고 so nice하고 so free하고 있어요.
이 라인은 정말 엄청난 라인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N라인이네요.
그대로 갑니다.
익사이팅!
아, 런민기.
정말 익사이팅하고 다이나믹한
런민기 선수가 최종 승리로. 자, 언제 라이브를 킬지, 킬지 모르는 테드의 기습 라이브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어, 굉장히 좀 빨리 끝나서 어, 칼퇴근이 어, 된 것 같습니다. 어, 관계자분들 감사드리고 <laughs> 가볼게요.